혼합 4등급 말들의 1800m 농협경제지주 대표이사배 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출발이 뒤처진 11번 정상킹덤과 반면에 빠른 움직임 9번 클럽디입니다. 9번 클럽디가 초반부터 선행 강공을 펼치면서 이마신차 달아나 있고 6번 점순이고가 바깥쪽 2위권 따라붙습니다. 안쪽 5번 메타블레이드와 1번 불의 날개가 2, 3, 4위권, 2번 은혜레코드가 5위로 따라갑니다. 안쪽에서 따라가는 은혜레코드를 앞세운 채 3번 고마나루와 바깥쪽에서 좁혀나오는 10번 티즈에너지가 중위권, 뒷선에는 4번 금아시크와 8번 로열 함성, 최하위권에는 11번 정상킹덤과 바깥쪽 7번 킹심바입니다. 선두는 9번 클럽디입니다. 뒷직선주로 접어든 시점에서 9번 클럽디가 여전히 2마신차 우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9번 클럽디와 김철호 기수, 2위권에는 1번 불의 날개와 김정준 기수, 안쪽에는 2번 은혜레코드와 장추열 기수가 3위로, 6번 점순이고와 문세영 기수가 4위에서 3위까지 노려나오고 바깥쪽에는 10번 티즈에너지가 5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 안쪽 5번 메타블레이드와 3번 고마나로, 안쪽에는 4번 금아세이크와 바깥쪽 8번 로열 함성까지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는 가운데 뒷직선주로 종반 9번 클럽디가 여전히 선두 지켜냅니다만 1마신차까지 좁혀진 거리차 1번 불의 날개가 추격합니다. 9번 1번 두 마리 거리차 이제 반마신까지 좁혀져 있고 6번 점순이고가 외곽에서 3위권 등장해 있고 2번 은혜레코드가 안쪽에서 4위로, 뒷선에 10번 티즈에너지와 안쪽에서는 5번 메타블레이드, 4번 금아시크까지 모습 보이면서 4코너를 선회 이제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클럽디와 1번 불의 날개, 6번 점순이고까지 세 마리의 3파전, 바깥쪽 6번 점순이고가 서서히 안쪽 두 마리의 말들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6번 점순이고와 문세영 기수가 안쪽에 9번 클럽디와 1번 불의 날개를 넘어설 듯 6번 점순이고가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점순이고 선두로 올라섭니다. 6번 점순이고와 뒷선에 1번 불의 날개, 9번 클럽디는 걸음이 무뎌지고 바깥쪽 11번 정상킹덤이 추입해 나옵니다. 6번 11번 두 마리가 앞섰고 종반 1번 불의 날개를 위협했던 5번 메타블레이드, 6번 점순이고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서 결국 선두로 올라서면서 1800m 혼합 4등급 경주 농협경제지주 대표.